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오늘도 코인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제 그 파월한테 전화를 해봐야겠습니다. 좀 코인 가격 좀 올리라고, 지금 뭐 하냐고 지금. 네, 코인 차트와의 진지한 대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비트코인 4시간봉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하락 추세입니다. 이렇게 쫙 내려가고 있죠. 정말 지겹도록 하락, 횡보, 약상승, 하락, 약상승, 하락 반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서 작도했던 이 선도 한 3번 정도 retest 하다가 푹 찍고 내려갔습니다. 여기 이제 다시 저항선으로 변해서 저항을 받고 내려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은 이 64.2K 굉장히 생명선을 두고, 그리고 이 초장기적인 추세선의 중단부 라인인 생명선 이 두 개를 힘겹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거를 멀리서 보겠습니다. 자, 멀리서 보면 어떤가요? 멀리서 보면 그냥 상승 추세 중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더 멀리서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가 저희 비트코인 어떤 시즌의 시작이었는데요. 여기 작년부터 쫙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상승 추세의 쉬어가는 횡보 어딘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의 초입이며 상승장 속의 조정입니다. 차트 해석을 이제 좀 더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4시간 봉으로 돌아왔고요. 이렇게 크게 보면 지금 삼각수렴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렴의 끝이 어떻게 날지, 얘가 이런 식으로 내렸으니까 또 조금 오르겠죠? 이러다가 뭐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저의 view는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여기 64.2K까지는 좀 충분히 내려올 수 있고, 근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매수 받을 수 있는데 여기를 뚫는다 하면 일단은 이제 상승보다는 조금 더 조정장이 길어질 것이라고 보고 코인을 손절하는 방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거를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여기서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좀 가지고 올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1, 2, 3, 4, 5 이렇게 해서 이때가 ETF 승인 나온 날입니다. 승인 이후에 쫙 폭락을 했죠. 그래서 이 조정이 꽤 길었습니다. 이 당시에 한 20% 정도는 이제 빠졌을 거예요. 20% 이 정도 빠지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를 어떤 새로운 상승의 시작점으로 보겠습니다. 자, 개미 털 거 다 털고 시작한 상승 파동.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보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세 기반 피보나치를 좀 찍어 본다면 지금 1.618 맞고 하락했죠. 그래서 3파가 꽤 길었습니다. 근데요, 5파는 더 깁니다. 5파는 3파 기준으로 찍어보면 5파도 대략 1.618이 나옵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어제 그제 계속 작도를 해보면서 과연 내가 시간을 돌려서 이 3월 중순으로 간다면 좀 탐욕에 휩싸이지 않고 적절히 매도를 할 수 있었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연구를 좀 쉬는 동안 많이 했습니다. 이제 좀 이따 그건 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5파가 나왔습니다. 자, 5파 다음에 무엇이 나오느냐? 조정파동이 나오죠. 조정파동을 그려보겠습니다. 조정파동은요, 이렇게 A, B, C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A, B, C의 경우에 <laughs> 제가 아직 좀 C가 안 끝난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보면 C가 지금 여기서 끝나주면 너무 좋은데 사실 1을 찍는 이 부분까지도 충분히 갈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가 깨지면 이제 상승 관점을 폐기한다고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이유가, 자, 여러분, 이건 그냥 이제 시력 테스트거든요. 이제 보면은, 자, 여기 만약에 이렇게 상승 추세가 하나 나왔어요. 지금까지 비트코인은 명확한 상승 추세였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원웨이로 이렇게 갈 수 없다는 거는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쉬어가고 이렇게 가져야 됩니다. 이게 1번, 그리고 2번, 그리고 3번. 이것 중에서 어떤 게 힘이 가장 셀까요? 네, 3번입니다. 얘는 이런 조정 없이 바로 얼마나 상승의 힘이 강하면 이렇게 쭉 밀어 올리겠습니까? 얘의 예시가 어디 있냐면 2023년도 이 맨 처음에 추세 터지고 조정 나올 때 이렇게 올려버렸습니다. 이거 진짜 힘세죠. 이때 원웨이로 67% 갔네요. 이 무거운 비트코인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얘가 가장 힘이 세고 그 다음은 얘죠. 예. 그리고 제일 힘이 약한 게 얘입니다. 아주 푹 찍었죠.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만약에 지금 A, B, C를 향해 가고 있는데 C가 만약에 요 라인을 깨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가 1인 구간이거든요. 1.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까지 지켜준다면 A, B, C 이렇게 되고 다시 위로 갈 수 있는 이제 힘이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여기에 해당하게 되는 거거든요. 얘를 그냥 추세를 그어볼게요, 여러분. 추세를 그어보면 그냥 평탄하게 이렇게 쭉 갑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색을 좀 바꿔봐서 얘가 만약에 더 여기를 뚫고 여기까지 되돌림이 나온다고 하면 얘가 되는 거잖아요. 이러면 얘의 장기 추세는 진짜 이렇게 밑으로 처지게 되는 겁니다. 상승의 힘 자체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냥 이 부분쯤에서라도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렇게 또 반등을 하겠죠. 그러면 이게 저희가 아는 그 유명한 쌍바닥 패턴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얘가 이거를 깬다 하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반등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인 추세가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정말 크게 봐서도 힘이 이게 상승하던 힘이 이렇게 쑥 꺾여버리는 겁니다. 이러면은 저는 당분간 좀 시장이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그래도 여전히 저는 지금이 여러분 얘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사피엔스 명작인데 한번 읽어보시면 또 시간도 잘 가고 잠도 잘 오고 좋습니다. 이 유발 하라리가 쓴 거고요. 여기서도 어떤 자본주의라든가 우리가 생각하는 돈, 달러, 금 이런 거 우리가 그냥 만들어낸 것이고 일종의 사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믿어서 거기에 가치가 부여된 것들이죠. 똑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사이클은요. 그래, 차트적으로 여기 깨면 좀 재미가 없다 이러고 어떤 다른 분들도 보면은 아, 이제 하락장의 시작이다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던데 지금은 비트코인 명확한 상승 사이클의 초입이다. 이거를 믿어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머릿속에 딱 박고 나면은 아, 얘는 아무리 빠져도 다 여기까지는 지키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솔직히 제가 말하면서도 좀 착잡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여기 좀 저도 좀 웬만한 사람들보다 웬만한 조금 그래도 시드가 마이쭈는 아니다 보니까 좀 까여서 많이 아프고요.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으로 봐도요. 네, 맞아요. 주봉으로 봤을 때 그냥 어떻게 보면 횡보인데요. 이거를 <laughs> 실제 보유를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많이 아픈 거는 사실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말이 좀 샜는데 저는 어떤 ABC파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최대? 일단 여기까지 나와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장기적인 추세가 상승이잖아요. 상방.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본다. 그래서 저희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변한 거는 없습니다. 저는 일단 요 안에서는 그냥 버티기 들어갈 거고요. 여기까지 온다면 오히려 매수를 좀 더 강하게 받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는 좀 강력한 지지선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소비자들, <laughs> 소위 리테일들, 개인 투자자들의 여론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많이들 이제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개인 트레이더들 유튜브를 봐도 많이들 숏을 잡고 계시고 한데 저는 여전히 롱관점 유지합니다. 일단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거는요, 여기 이 ABC, 이 C가 어디서 끝나느냐를 좀 보고 있습니다. 네, 혹시라도 이제 이 C가 좀 끝난 것 같고 다시 1파가 보이는 것 같으면 그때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4시간 봉의 200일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닫고 있는데 보통 상승 사이클 때는 이때, 아, 이제 121선인데 상승 사이클 때는 이때 닿으면은 거의 무조건 먹여줬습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이 좀 향후 한 1주, 2주 이내로는 방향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닫고 있고 지금 주가도 수렴을 하고 있고 이평선도 모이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긴 삼각수렴, 한 달 정도에 이르는 삼각수렴의 끝이 거의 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좀 인상 깊게 봤던 트위터 글을 몇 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고요. 참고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코인판은 X, 구 트위터에서 굉장히 이제 대가들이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이런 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여전히 비트코인은 강합니다. 요 대형은행에서 거래소 공급 부족 때문에 곧 반감기 오니까 채굴량 반으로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직접 구매하기 위해서 채굴자에게 직접 연락을 하고 있답니다. 대형은행, JP모건 이런 애들이겠죠. 얼마나 그 큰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갖고 싶어 하는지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거. 이게 언제냐면 2020년도에서 2021년도 넘어가는 그 10월에서 12월 부근입니다. 여기랑 이때도 상승 사이클이었죠. 그리고 지금은 여기입니다. 좀 비슷해 보이죠? 보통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프랙탈 같은 모형이 반복되는 이런 사이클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거. 이 스마트 머니가 비트코인에 계속 쌓이고 있다. 이 스마트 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 accumulation이 이제 축적, 매집을 한다는 건데요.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이 낮을 땐 축적하다가 이게 빵 띄워주고 소비자들, 이제 그 자꾸 소비자라는 리테일들이 개인 그 구매자들이 많이 들어왔을 땐 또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기가 막히게 사는 이런 애들이 또 비트코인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이 굉장히 좁은 차트로만 본다면, 1시간 봉으로만 본다면 당연히 이 하락 횡보 추세고 희마리도 없고 어떤 정확한 방향 같은 것도 잘 모르겠는 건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이 전 세계적인 거시적인 흐름, 그리고 아주 큰 차트의 흐름, 그리고 작년부터 시작된 비트코인 상승 사이클과 그것을 엘리어트 오파 파동으로 해석했을 땐 지금은 상승장 속의 조정 어딘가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따라 좀 영상이 길어져서 만약에 지난 3월로 돌아간다면 이걸 내가 알 수 있었을까는 좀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손익비라는 측면인데요. 이거는 진짜 이 밑으로는 전 진짜 안 내려갈 것 같거든요. 여기는 굉장히 많은 그게 <laughs> 모여있는 자리입니다. 근데 만약에 내려간다면은 적어도 여기까지는 깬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요, 손익비를 고려해 봤을 때 여러분, 이게 상승은 적어도 25% 정도 이렇게 먹을 수 있고, 25%가 아니라 거의 무한대죠. 상승의 끝을 알 수 없으니까. 근데 하락은 좀 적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손익비를 바라면서 여기서 다 털어버린다? 그리고 기다린다? 이거는 좀 손익비 면에서도 저는 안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들 힘드실 텐데 그냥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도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꼭 살아서 저희는 2024년 말에는 좀 웃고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뿅!